자, 오늘의 두 번째 강의를 이제 시작할 텐데요. 분명히 아까 저는 우리 김대성 목사님을 굉장히 잘 소개해 드렸는데, 그죠? 예, 늘 기도하시고, 늘 애타하시고, 마음 조려하시고, 근데 이렇게 별다른 소개를 안 해주시길래, 네. 여러분 다 아시죠? <laughs> 아실 줄로 믿고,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요, 구역장을 역할을 수행한다고 하는 것이 단순히 말씀을 잘 알고, 말씀을 잘 전하고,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그런 거라면 좋게요? 상처받을 일이 없잖아. 근데 실제로 구역장 하면서 상처를 얼마나 많이 받아요. 어떤 때 보면 거의 매번 만나러 갈 때마다 두렵고, 아, 이분들 오늘 만나면 무슨 얘기를 할까? 어떤 분은 그래요. 기도하는 게 두렵다. 기도하는 게 마치 구역원들이 날 평가하는 것 같다 라는 말씀도 하시고, 그리고 나보다 더 신앙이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우리 구역에 많아서 그분들 앞에서 내가 괜히 번데기 앞에 주름 잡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 마치 내가 잘 모르는 얘기 했다가 저분들이 속으로 그거 아닌데? <laughs> 이런 마음을 가지면 어떡하나? 라고 하는 마음도 생기고, 그러니까 말을 한마디 할래도 왠지 아유 조심스럽고, 여러분 구역 예배가 가장 마음이 편해야 되잖아요. 편해야 되고 거기서 마음이 하나가 되고 녹아줘야 되는데 갈 때마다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한 건 왜일까요? 왜 그런 걸까요? 오늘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 거예요. 우리가 구역장이 역할을 하는데 구역장의 역할과 삶과 구역원들과의 만남 가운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말씀 안에 만나잖아요. 기도 안에 만나잖아요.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경건 생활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경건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특히나 교회 안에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일수록 경건 생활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그 부분의 오해가 벗겨지지 않으면 실은 계속해서 오해가 쌓이면서 더 단단해져서 이제는 아무도 그 오해를 건드릴 수 없게 돼요. 근데 그 오해에 벗어나지 못한 구역장은 계속 상처받을 수밖에 없고 아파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구역장이 만약에 구역원이 다시 되면 또 구역장을 그런 눈으로 보면서 상처를 주게 되는 거죠. 왜? 나만 당할 수 있어요? 너도 한번 당해봐라. <laughs> 그리고 계속 이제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역장과 구역원이 번갈아 가면서 계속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는 뭐냐? 경건에 대한 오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경건 생활에 대한 오해를 좀 벗겨볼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 성경이 진짜 말하는 오리지널 경건은 뭐냐라고 하는 거 한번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게요. 제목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구역장의 경건생활. 그렇습니다. 구역장의 경건생활인데요. 원래 모든 강의를 할 때 좋은 강의는 끝나는 시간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끝나는 시간은 10시 반입니다. 10시 반에 끝날 겁니다. 예. 10시 반에 끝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동하시면 좋겠어요? 1층으로 내려가시면 간식을 드릴 거예요. 그럼 간식을 하나씩 받으셔서 몇 개씩? 한 개씩. 예. 오늘 못 나온 그 사람 거 안 돼요. 예. 화장실 간 사람 거 받을 필요 없어요. 예. 내 거만 하나 받아요. 받아서 고이 품고 어떻게 해요? 차에 탑승하시면 되는데 차는 3대, 교회 버스 한 대, 두 대, 그리고 한 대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함께 타시는데 이런 날은 어떻게 타야 될까요? 내가 아는 사람, 친한 사람 끼리끼리 타야 될까요? 아니면 잘 모르는 분, 지금까지 말 잘 못 나눴던 분과 타도 즐겁게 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래요. 우리 알긴 잘 알아요. 그죠? 네. 함께 타서 과자도 좀 까주시고, 그렇죠? 물도 좀 따주시고 이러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 애환을 나누시면 참 좋은 시간이 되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10시 반에 칼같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끝나는 시간에 대한 기대를 가지시고 할렐루야 외칠 준비를 하시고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쓰세요. 자, 강의 안에 이름을 쓰는 이유는 이 강의를 내 것으로 삼겠다고 하는 다짐입니다. 다짐이 있어요. 네, 그걸 거기다가 이름을 쓰시고 이름 옆에는 반드시 꽃무늬, 별무늬, 스마일 등등을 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난 소중하니까. 예. 내 이름 옆에는 여러 가지 치장을 하세요. 네, 많이 할수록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1번 봅니다. 경건생활에 오해가 있어요. 어떤 오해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오해인데요. 나는 경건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오해가 있어요. 나는 경건하지 못하다. 나는 경건하다고 하기에는 죄가 너무 많다. 이게 굉장히 큰 오해인데요. 여기에 수많은 구역장들이 잡혀 있어요. 나는 구역장 할 만큼 경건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교회 수첩을 연말에 열 때 두려움과 떨림으로 열잖아요. <laughs> 혹시 내 이름 있으면 어떡하지? 딱 열어서 내 이름 있으면 어이구 주여 하고 주저앉아요. 그리고는 뭐 아우 저는 안 돼요, 저는 안 돼요. 그리고 전화하는 거지. 이제 교구 목사님한테 저는 구역장 할 사람 할 만큼이 안 되고 저는 경건하지 않고 저는 죄가 많고. 이제 만나봤어요. 왜 뭐가 죄가 많냐 물어보니까 목사님 저는요 그렇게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되게 교만하고요, 되게 이기적이고요, 저는 죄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집사님, 교만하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목사님 몰라서 그래요. 저는 정말 교만하고 정말 이기적이에요. 여러분 저도 되게 교만하거든요. 저 되게 이기적이에요. 근데 교구 목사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교만하고 이기적이라는 건 죄가 아니에요. 그럼 뭡니까? 영이 조금 어린 거예요. 근데 영이 조금 어린데 여러분 우리 집에서 가장 교만하고 가장 이기적인 인간이 누구예요? 여러분 손자죠? 여러분보다 훨씬 더 이기적이에요. 그놈들은, 그 자식들은. 엄마가 자든 말든 빽빽거리면서 새벽 2시에 밥 내놓으라고, 전 내놓으라고 2시간마다 울잖아요. 아, 그렇게 이기적인 놈이 어딨어? 그렇게 교만한 놈이 어딨어? 지가 제일인 줄 알잖아. 빡빡거리고 울잖아. 그런데 그 어린 교만하고 이기적인 놈한테 우리가 야, 이 교만한 놈아, 야, 이 이기적인 놈아 이렇게 혼을 냅니까? 아니면 그때그때 울면 젖주고 울면 어여어여 해주고 둥글둥글 해줍니까? 받들고 살잖아요. 상전이잖아요, 그분들이. 여러분 교만하고 이기적인 건 절대로 죄가 아니에요. 그건 영이 어린 건데 영이 어린 사람을 어떻게 주변에서 해줍니까? 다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교구 목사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교만하고 이렇게 이기적인데 여러분 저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 너무 교만하시네요. 이러지 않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니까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 얼굴은 펴지지 않아? 목사님 그래도 전 죄인이고 저는 죄인이고 그래서 제가 사람 죽였어요? <laughs> 뭐 한 300억 떼먹고 도망가고 계세요? 그건 아니래. 뭐 밀수하셨어요? 마약? 아니에요. 그럼 됐다고. 제발 좀 그 마음 좀 풀으시라고. 예? 뭐 수배당하고 계세요? 아니란 말이죠.
아니 여러분, 교만하다고 이기적이라고 경찰 출동합니까? 예? 구속수감돼요? 집행유예? 아니잖아요. 제발 좀 자유하세요. 세상에 교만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고 이기적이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구역장 직분을 맡았다는 건 무슨 뜻이냐? 내가 조금 내가 볼 때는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 볼 때는 문제가 없다. 왜? 하나님 내 아버지니까. 아버지가 자녀를 봐도 자녀의 단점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그런데 그걸 하고 날 그 단점 잡고 잔소리하는 엄마 아빠가 어디 있어요? 저게 조금 잘하면 낫겠지. 저게 아직 덜 커서 그렇지. 저게 좀 더 잘하면 다 저게 나아지겠지. 이런 마음 갖잖아요. 안 그러세요? 하나님도 마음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올 연말에 교회 수첩을 열 때 두려움과 떨림으로 열지 마시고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저를 구역장 시키시면 아직도 쓸만하다 믿으시니 감사하고 저를 빼주시면 그래도 1년간 잘 쉬라고 감사하고, 그죠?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이렇게 열어야지. 이거는 뺐으면 날 빼 상처받고 <laughs> 넣었으면 내가 어떻게 상처받고 어떻게든 상처받은 마음으로 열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든 기쁜 마음 감사한 마음 가지고 수첩을 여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이 되게 작죠 오늘. <laughs> 자, 2번 봅니다. 내가 경건해지고 속사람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나는 깨어지고 자아가 죽어야 된다. 굉장히 큰 오해입니다. 자, 여러분 속사람과 겉사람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나는 겉사람은 괜찮아 보이지만 사실 속사람은 굉장히 난 어리고 약하다. 난 속사람이 좀 되게 죄인이다. 아까도 그러잖아요. 괜찮은 예수의 제자 손들라고 그랬더니 아무도 안 들고 도리어 제일 못하는 사람 손들겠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면 내 속사람이 아직 살아나지 못했다고 하는 그러한 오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 속사람 겉사람까지는 좋은데 방법에 문제가 있어요. 깨어져야 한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문제인데 여러분 깨어지는 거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할 때마다 주님 깨어주세요, 깨어주세요. 만날 때마다 저는 깨어져야 돼요, 깨어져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요 가정도 깨지고요, 부서도 깨지고요, 교회도 깨져요. 저는 깨져야 깨져야 하는 교회치고 잘 되는 교회 본 적이 없어요. 깨지는 게 얼마나 나쁜 건데요. 깨지면 안 돼요. 하나님 사랑은 모아주는 사랑이고 세워주는 사랑인데 계속 깨져야 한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굉장히 좀 문제가 있어요. 되게 영적으로 보이고 신령하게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계란이 있어요. 계란이 깨지면서 병아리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분들 얘기는 그거예요. 봐봐. 계란이 깨져야 병아리가 나오지. 그러니까 깨져야 돼. 그럼 굉장히 일리가 있어 보이죠. 그러나 보세요. 여러분 계란을 깨서 병아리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병아리가 성장해서 나올 때가 되니까 깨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를 우리는 억지로 깨려고 그래. 계란을 깨면 어떻게 해요? 이 계란은 죽어요. 병아리도 안 되지만 이건 죽어요. 살 수가 없어요. 절대로 밖에서 깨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 그 안에 충분히 자라서 깨질 때가 되면 그 안에서 병아리가 쪼아요. 병아리가 쪼으면 그 소리를 듣고 어미닭이 밖에서 쪼아요. 그래서 같이 쪼으면서 이게 딱딱딱딱 깨지면서 병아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걸 한자로 뭐라고 하냐? 줄탁동시라고 해요.
줄탁동시라는 말은 병아리가 안에서 쭉쭉쭉쭉쭉 깨고 그 소리를 들은 어머니가 밖에서 깨고 그러면서 함께 동시에 줄탁이 일어나면서 짜잔까지 하면서 병아리가 짜잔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주님 안에 성장하면서 동시에 하나님도 밖에서 날 깨주시고 내가 성장하는 게 동시에 이게 아름답게 껍질이 부서져야지, 이걸 내가 무조건 깨져야 돼 깨져야 돼 그러면요, 여기서 깨지면 죽는다니까. 이것저것 저것도 안 돼요. 상처받고 끝나버려요. 그렇게 되실 거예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깨지면 안 돼요. 어떻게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또한 구역원들도 날 보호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역에 가셔서 누가 뭐라고 막 무슨 신앙 상담을 할 때 구역장이 깨져야 돼, 주님 안에 깨져야 돼 이러시면 안 되고, 나도 약한 존재고 집사님도 약한 존재예요. 저도 성장해야 되고 집사님도 성장해야 되는데 우리를 완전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집사님과 저를 성장케 하실 줄 믿고 우리 기도합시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깨져야 돼요 말하면 그 사람이 무슨 오해를 하느냐? 아, 저분은 깨졌구나 이미. 아, 저분은 다 깨졌구나. 저분은 완전하고 나는 오해를 사요. 근데 구역장이 다 깨졌어요? 아니란 말이죠. 우리도 지금 성장하고 있고 우리도 지금 점점 점점 채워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깨어진다는 말을 하면 안 된다. 저도 그 말 안 쓰거든요. 왜? 나도 아직 되어가는 과정인데 누구한테 깨지래. 그런데 그런 말 쉽게 하는 분들이 구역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구역장도 그런 말을 쓰면 안 되고 그런 말을 쓰는 분이 있으면 그 앞에서 면전에서 뭐라고 하면 안 되지만 어떻게 조용히 뒤에서 얘기를 하셔야 돼. 집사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분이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린 다 되어가는 과정이고 우린 다 성장해가는 과정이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기로 해요. 그걸 끌어주는 게 구역장이에요. 구역 안에 왜 상처를 받냐? 말 때문에 받는데 그 말을 쓰는 사람도 나쁜 뜻인지 모르고 좋은 뜻으로 쓰지만 받는 사람은 좋은 뜻으로 못 받으니까 상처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지혜고 변별력이에요. 분별하는 능력이 변별력인데 그것을 그 지혜를 구역장이 가지고 있느냐 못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구역에 상처받고 깨어지느냐 상처를 안 받고 모아지느냐는 거기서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구역장이 성경을 다 할 필요는 없어요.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적어도 오해는 하면 안 돼요. 오해는 벗겨져야 되고 우리가 쉽게 쓰는 말이라 할지라도 바른 말이 하는 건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은 경건한 사람에게 일부러 고난을 주시고 치셔서 하나님 뜻을 따르게 한다. 자, 이거 굉장히 큰 오해죠. 이런 오해를 왜 하죠? 하나님은 왜 일부러 고난을 주고 일부러 치죠? 많은 분들이 간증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한때 잘 나갔는데 하나님이 내 사업기를 막았다. 그리고 이런저런 병을 주고 이런저런 실패를 주고 쳐서 내가 결국 일리 가려다 막히고 절로 가다 막고 절로 가다 막혀서 결국 신학을 하게 되고 목회를 하고 있다라는 간증을 많은 분들이 해요. 근데 여러분, 그런 간증을 들으면 저는 생각해요. 저렇게 막히고 막히고 막혀서 억지로 돌아온 목회가 행복할까?
저분이랑 신앙생활 하는 분은 행복할까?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럼 그렇지 않으세요? 저처럼 하고 싶어 안달난 목사도 있는데, 목회를 하고 싶어 죽겠는 목사도 있는데, 이거 못하면 정말 죽을 것 같아서 어떻게든 목회를 하고 싶은 목사도 있는데 하기 싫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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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끌고 와서 목회를 시켜. 그럼 난 저는 생각해요. 지는 뭐가 잘났어? 그렇게 잘났어? 아니 정말 목회를 하고 싶어 정말 목숨처럼 구하면 주님 목회지를 주세요 기도하는 목사가 얼마나 많은데 자기는 뭐가 그렇게 잘나서 하나님이 정말 너 아니면 안 되겠어, 제발 목회 좀 해줘 그래가지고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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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저 되게 웃겨요. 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아니 뭐가 그렇게 대단하고 뭐가 그렇게 잘났어? 여러분 그런 말에 흔들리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일부러 길을 막고 막고 막아서 목회를 시켜요? 하나님 그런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은혜를 주기 위해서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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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난을 줘요? 하나님 뭐하러 그렇게 하나님 할 일 없어요? 저는 사업하다 길이 막히면 아, 이거 신학하라고 하라고 하는 얘기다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봐요. 사업하다 길이 막히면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해야지. 거래처를 잘못 들었나? 아이디어가 없나? 자금 동원을 잘못했나? 사람을 잘못 만났나? 자, 내 삶을 고민해야지 왜 신학이 떠오르는데? 사법고시를 치다가 치다가 안 되면 신학이나 할까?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저는 청년부 하면서 다 혼냈어요. 신학한다는 놈 불러놓고 너 왜 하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저 대학원도 다 떨어지고 취업도 안 되고 야, 이 나쁜 놈아. 이제 욕을 막 해서 욕을 제가 욕을 막 하면서 너 같은 놈이 목회하면 큰일 난다고. 가서 똑바로 공부나 더 하고 너 포기하지 말고 더 도전하라고. 그래서 제가 검사도 많이 만들었고요. 의사도 많이 만들었어요. 그분들의 실수로 잘못해서 정말 목회했으면 목회가 큰일 나죠. 여러분, 교회 걱정하지 마세요. 교회는 황명환 목사님이 계시잖아요. 그죠? 예, 김대성 목사님도 계시고 저도 있고 이슬기 목사님도 있어요. 무슨 걱정을 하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실패한다고 신학이나 해봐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이 이거 무슨 하나님의 뜻 얼어 죽을. 그냥 하는 일 열심히 하세요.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지. 제발 그러다 막히면 하나님이 신학이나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분이지 이거저거 막힌다고 신학이나 하는 분 절대 아닙니다. 4번, 5번, 5번이라고 써있죠. 자, 특정한 경건한 사람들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할 수 있다. 특정한 경건한 사람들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할 수 있다. 자, 하나님의 음성, 이 부분에 오해가 제일 많죠. 자, 특히 구역에서 구역 모임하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막 논쟁이 붙다가 어디서 끝나죠? 그 논쟁을 누가 끝내죠? 하나님이 그러셨어. 그럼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음성을 들었어. 그럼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 말이 좋은 말입니까? 나쁜 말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말은 좋은 말입니까? 나쁜 말입니까? 나쁜 말입니다. 확실하게 나쁜 말입니다. 왜요? 이 말은 잘못된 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말하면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뭐가 되는? 못 들은 사람들이 되는 거죠. 편을 나누는 거예요. 계급을 나누는 거예요. 나는 들은 사람, 너희는 못 들은 사람. 그러니까 내 말 들어. 이건 굉장히 권위적인 거고 굉장히 위압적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냐? 우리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성대를 초월한 분이세요. 하나님은 천지만물의 주인이고 창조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대가 없어요. 하나님은 음성으로 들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왜냐하면 그건 누구에게 그렇게 들려주시느냐? 너무 단순하고 너무 어려서 그렇게 말해주지 않으면 모르는 사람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나 대부분 하나님은 음성으로 들려주지 않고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감동으로 옵니다. 말씀을 듣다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른다. 나도 모르게 찡한 감동이 오고 내가 회개할 것이 떠오르고 내가 잘못한 게 떠오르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감동이 떠오른다. 하나님 음성이에요. 대부분의 남성들은 또 어떻게 오나? 남성들은 깨달음으로 옵니다. 깨달음. 감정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 남자들은. 근데 이전까지 똑같이 듣던 말씀이 이런 뜻이었구나라고 강하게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뜻, 음성이 들려오거든요. 남자들은 그렇거든요. 남자들은 되게 딱딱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에 은혜 받고 있을 때 남자들은요, 오늘 11조를 해야 되는데 새해 전후로 하나 새해 후로 하나 그거 고민하거든요. 보너스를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 고민하거든요. 되게 이성적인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한테는 감정이 메말라서 눈물도 안 나고 아무것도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뭘로 오나? 깨달음으로 온단 말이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단순한 사람, 영이 좀 어리고 그렇게 말하면 잘 못 알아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어떻게 해주시나? 따라락 딱딱 이렇게도 줘요. 안 주는 하나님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따라락 딱딱만 음성으로 들어. 예, 동쪽으로 가면 귀인을 만난다. 이런 음성을 들어야만 이게 음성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 학교를 지원해라. 이렇게 해야 음성이라고 들어. 그러니까 그렇게 본 사람은 어떻게? 난 음성을 들었다고 주장하고 나머지는 안 들은 게 되니까 싸움이 되는 거죠. 또 급해서 말은 못해. 왜? 음성을 들었다는데 뭐라 그래? 여러분, 그거 굉장히 위험한 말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뭐라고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그러한 내게 감동을 주세요. 이건 좋아요. 왜? 감동을 주면 나도 받았는데 그건 다 받았잖아. 상관없지만 음성을 들었어요라고 하면 굉장히 위험한 말인 거죠. 하나님은 모두에게 다른 방법으로 말씀하신다. 때로는 환경으로, 때로는 사람을 통해, 때로는 관계를 통해, 때로는 성경 말씀과 큐티를 통해 말씀하신다. 그런데 그 수많은 말씀 가운데 내가 들은 음성만 음성이라고 주장하면 싸움이 나는 거죠. 상처가 되는 거죠. 6번, 경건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나는 어둡고 조용히 살아야 한다. 자, 어둡고 조용히 살아야 합니까? 유지하기 위해서? 경건생활을 유지하는 데는 어둡고 조용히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충분히 밝고 충분히 시끄럽게 살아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수도원이 아니거든요. 교회는요, 침묵하는 데가 아니에요. 왜요? 여러분, 침묵은 누가 하는 겁니까? 침묵은 왜 침묵하죠? 주문을 외우기 위해 침묵하는 겁니다. 주문은 왜 외우죠? 왜 쓸데없이 주문을 외워야 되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에요. 불교를 가보세요. 힌두교를 가보세요. 모든 종교는 다 주문이 있어요. 기독교만 없어요. 왜 주문이 없죠? 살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가 떠들지 않아도 돼요. 충분히 채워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경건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둡고 조용히 아니요. 밝고 화창하게 살아도 좋아요. 즐겁게 사세요. 즐겁게, 제발. 여러분이 행복해야 여러분 구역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내가 즐거워야 돼. 여러분 제발 좀 너무 심각하게 너무 무겁게 다니지 마세요.
아멘. 그렇죠? 예. 누가 교회 오고 싶겠어요? 교회 오면 화창하고 밝고 즐거워야지. 여러분이 그렇게 사셔야죠. 7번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항상 친절하고 희생하며 모든 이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줘야 된다라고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그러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모두의 욕구를 충족시켜라. 예수님도 못하셨잖아요. 예수님도 절반은 미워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못하신 일을 우리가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요. 나한테 불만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걸 슬퍼하고 그 사람을 마음을 돌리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럼 뭘 해야 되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 돼요. 모든 사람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없어요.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나를 열심히 보여주고, 그 다음에 나도 그 사람에게 모든 걸 요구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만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그 사람을 격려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구역이 살아요. 그렇게 할 때 구역이 할 수 있는 것을 격려하고 살려주고 이끌어갈 때 여러분을 통해서 구역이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나타난 경건생활 봅시다. 그러면 어떤 게 경건생활이냐? 첫 번째, 경건생활은 기도와 말씀생활입니다. 경건생활은 뭔가 놀라운 신비로운 게 아니에요. 말씀 잘 듣고 큐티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면 돼요. 그게 말씀과 기도 생활이 경건생활이에요. 볼게요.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경건 나왔죠? 네모치시고. 경건한 자는 어떤 자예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얻어서라는 말은 잡아서예요. 기회를 내라는 거예요. 기회를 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어쩌다 하게 돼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할 시간을 만들어라. 기회를 얻어서 기도해라. 진실로 어떻게 돼요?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홍수도 우리를 죽일 수 없다. 왜? 시간을 내서 기회를 얻어서 기도하는 자에게는. 두 번째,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듣는 자리를 욕심내서 찾아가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말씀이 늘어요. 말씀이 늘면 말씀이 보여요. 보이면 전하기가 아주 편해요. 자신감도 생기고 기쁘고요. 말씀이 즐거워져요. 두 번째, 경건생활은 가정생활입니다. 가정생활 중요한 거예요. 그가 경건하여, 그는 누구예요? 고넬료예요. 고넬료는 경건해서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온 집안. 혼자 믿는 거 여러분 외롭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가정에서 본을 보이게 하시고 가정에서 열심히 내 아내로서 어머니로서 역할을 다해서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넬료를 모델로 삼으시고 가정생활에서 나의 신앙은 출발한다. 나의 경건생활은 가정에서 완성된다. 가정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경건생활은 구제생활입니다. 구제생활은 나눔이에요. 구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뭐예요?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다. 경건은 뭐냐? 돌보고 물들지 않는 것이다. 자, 돌본다고 하는 말은 케어한다는 말이죠. 내가 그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아와 과부는 교회 안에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구역장은 돈 있는 사람만 좋아해, 힘 있는 사람만 사랑해, 그러면 안 되죠. 우리 구역에서 가장 어렵고 힘든 사람을 챙겨주는 구역장. 그렇게 할 때 구역원들이 함께 챙기죠. 그 사람이 힘을 얻고 예수를 만나요. 그 구역이 좋은 구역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물들지 않는다. 세속에 물드는 게 뭐예요? 세상은 돈 많은 사람 좋아하니까. 힘 많은 사람 좋아하고 잘생긴 사람 좋아해요. 세속에 물들면 안 돼요. 구역장은 정말 더 어렵고 힘들고 문제 많고 냄새나는 사람 가까이 해야 돼요. 4번, 경건생활은 애국, 애족 생활이다. 애국, 애족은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생활이에요. 그게 경건이에요. 볼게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더니 시므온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의 태어남을 기다렸던 사람이에요. 성전에서 안나 할머니 기억나시죠? 일찍이 남편을 여인 안나 할머니와 함께 성전에서 예수님을 기다렸다가 아기 예수님 만난 사람이 시므온이에요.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경건 네모치시고 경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위로 뭔가요? 나에게 위로 주실 예수님 기다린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에 임하는 위로를 기다렸다. 나라를, 우리나라와 민족의 하나님, 이스라엘 우리나라가 지금 로마의 속국인데요. 우리나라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속국이에요. 계속 치여요. 계속 강대국에 밀려요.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을 제발 구원해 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다렸던 사람이 시므온이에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렸는데 예수님 만났죠. 그 순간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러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 위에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경건생활은 우리 교회만, 우리 구역만, 나만, 우리 식구만이 아니라 항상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의 경건생활이다. 제대로 하는 거죠. 자, 볼게요. 5번. 경건생활은 축복받는 생활이다. 축복받는 생활. 여러분, 경건생활이 마지못해 하는 거 아니에요. 경건생활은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에게 모든 복을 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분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어떤 분이에요? 내게 모든 것을 주시고 아낌없이 주시고 아들까지 주셨어요. 자기 외아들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니까 무엇을 아끼겠어요? 아무것도 아끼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 구역에 필요한 건 무엇이냐? 내가 그것 되어줄게. 내가 너의 구역장 권찰 너희의 필요는 무엇이냐? 내가 너의 필요가 되어줄게. 목자였던 다윗에게는 예수님은, 하나님은 나의 목자였고요. 빛이었고요. 요새셨고요. 방패였고요. 도피성이고요. 그분은 모든 것이었어요. 여러분, 뭐가 필요하세요 지금? 뭐가 필요하세요? 너는 내게 구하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내가 너에게 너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 주겠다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저는요, 가끔 이렇게 찬양을 듣다가 은혜를 받을 때가 많이 있는데 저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야, 내가 너 뭐 필요하냐? 내가 너의 모든 것이 되어줄게. 이 마음으로 주님께서 제게 주시는 은혜의 찬양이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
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 내가 만일 시인이라면 그댈 위해 노래하겠어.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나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어. 우리 주님 마음이에요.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너는 아니 이런 나의 마음을 이런 주님 마음을. 여러분, 이게요, 하나님은 가능하잖아요. 이걸 제가 부르면 뻥이에요. <laughs> 허풍이에요. 허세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부르면 진짜라니까. 뭐가 필요하세요? 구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필요를 채우시고 여러분의 필요한 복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보겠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그렇죠? 열심히 운동하죠? 열심히 가려먹죠? 그거 다 좋아요. 그런데 약간의 유익밖에 없어요. 그런데 경건은 어때요? 경건 네모하시고. 경건은 어때요? 범사에 유익해요. 범사에. 내 자녀, 내 남편, 우리 집의 미래, 우리의 사업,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관계, 우리의 상처, 우리의 회복, 모든 거에 다 유익해요. 경건은 왜? 하나님 주시는 복이니까. 금생과 내생에, 자, 지금만 아니라 내생에, 현재만 아니라 나의 영원한 삶 가운데 무엇이 있어요? 약속이 있단 말이에요. 약속. 하나님 주시는 약속. 이 약속이 뭐예요? 네가 뭐 필요하냐? 내가 그거 되어줄게. 구원 필요해? 구원 되어줄게. 부활 필요해? 부활 되어줄게. 뭐가 필요하냐? 다 되어줄게. 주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들을 기억하시고, 이게 경건이에요. 제발 우리 오해하지 맙시다. 괜히 신령한 척 하지 말고, 괜히 기죽지 말고, 괜히 말 한마디에 스크래치 가지 마시고 마음을 코팅하세요. 말씀으로 코팅해. 그리고 구역장으로서, 구역 원찰로서 상처받지 마시고 우리 구역원들을 믿음으로 이끌어가는 정말 경건한 구역장 원찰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큰 박수로 마치겠습니다.